지방을 가장 효과적으로 태우는 유산소 조합 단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첫째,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트레드밀이나 자전거에서 30초 동안 전력 질주를 한 뒤 1분은 가볍게 걷거나 가볍게 타는 걸 반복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심박수를 급격하게 올렸다가 낮추는 걸 반복하면 단시간에 칼로리를 많이 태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고강도 인터벌의 큰 장점은 애프터번 효과인데요. 운동이 끝난 뒤에도 몇 시간 동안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유지돼서 가만히 있어도 지방이 연소됩니다. 특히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에게는 15분에서 20분만 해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둘째, 저강도 지속성 운동. 반대로 빠르게 걷기, 가볍게 조깅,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30분에서 60분 정도 꾸준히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고강도 인터벌과 다르게 강도가 낮아서 체력 소모가 크지 않고 지방을 안정적으로 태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초보자나 관절에 부담이 있는 분들에게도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죠. 특히 고강도 인터벌처럼 몸을 강하게 몰아붙인 날, 그 다음 날에는 저강도 지속성 운동을 해주면 회복에도 도움이 되면서 지방 연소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근력 운동과 유산소의 조합. 많은 분들이 유산소만 하면 살이 빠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도 떨어져서 오히려 지방 연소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근력 운동으로 큰 근육을 먼저 쓰고 이후에 유산소를 병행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복합 운동을 우선적으로 하고 나서 인터벌 유산소 15분이나 저강도 지속성 운동을 20분에서 30분 정도 추가해준다면 체지방 감량과 근육 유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팁을 드리자면 유산소는 매일 무리하기보다는 주 3회에서 5회 정도 꾸준하게 하는 게 이상적이고요. 공복 유산소는 사람마다 효과가 다르니까 처음에 가볍게 시도해보고 몸의 반응을 체크하세요. 근데 무엇보다 식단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유산소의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 아시죠? 지방 태우는 운동뿐 아니라 근육 빠르게 키우는 방법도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주세요.